뭐, 어, 우리가 그 처음에 티비가 나왔을 때 안경 쓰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컴퓨터가 나왔을 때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고도근시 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지금 핸드폰 때문에 실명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대는데, 핸드폰 때문에 젊은이 실명이 그렇게 많다는데 텔레비에 나오지도 않죠? 핸드폰 때문에 젊은이 실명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실명이라는 게 뭐 황반변성, 뭐 무슨 녹내장, 백내장 이런 거 있잖아요. 수술을 지금 하는데 다시 한번 생기면 좋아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중간에 생긴 병은 다 중간에 고치게 돼 있어요. 한번 생기면 불치병이다. 이건 못 고친다. 죽을 때까지 약을 먹어야 된다. 이게 다 뻥이지. 그래야지 약 먹고 계속 치료를 받게 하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생긴 병은 중간에 다 나을 수 있고서요. 백내장도 관리 잘하면 다시 좋아질 수 있다고. <clears throat> 황반변성도 그렇게죠. 그럴 테죠. 뭐 비타민 C를 많이 섭취하면은 황반변성이 진행된 거를 막을 수 있다고 그러잖아. 진행되다가도. 그래서 실명 될 거다. 황반변성이 되면 실명이 반드시 된다. 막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왜냐면 의사들이 하는 일은 무서움증을 최대로 공포심을 심어주는 일이에요. 그래야지 치료를 받거든. 그 저기 병원에 가죠. 근데 근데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눈 시력 보호를 좀 하자 그 얘기예요. 핸드폰이 생기면서 어, 바로 눈앞에 있는 것도 안 보이는 시대가 됐단 말이야. 실명까지 가는 그것도 젊은이들이 실명이 많이 오는 텔레비만 내보내지만 않았지 지금 젊은이 실명이 많다고 핸드폰 때문에. 눈앞에 뿌여, 뿌여지면서 자기가 이걸 핸드폰을 놓지를 못하니까 계속 이제 점점 흐려지는 거지. 근데 지금 마흔, 쉰, 오십 다 돼도 핸드폰만 안 보면 다시 눈이 좋아진다고. 그러니까 핸드폰을 자기가 뭘 핸드폰을 일을 하는 사람이라도 하루에 얼마 한 시간 이상 뭐 한 시간 반 이상 보지 말자. 이렇게 핸드폰을 보는 시간을 정해놓고 핸드폰을 볼 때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음, 그 가까이서 이렇게 쭈그리고 숙이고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보지 말고 그 왜 거치대 있잖아요. 거치대에 딱 걸어놓고 딱 세워놓고서 아니면 멀리서 이렇게 보는 습관 들이고 팔로 팔로 멀리 잡아서 보는 습관, 뭐든지 멀리 보는 습관 이렇게 들이고, 눈이 나쁘면은 그 김을 자주 쐬고 뜨거운 김이 이제 요리할 때 김 자주 쐬고 또 당근이랑 결명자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는데 일시적인 효과만 있으니까 뭐 이건 효과도 아니다고 먹, 안 먹지 말고 일시적 계속 먹으면 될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일단 핸드폰, 티비, 인터넷, 컴퓨터를 멀리 해야 되고 멀리 보는 습관을 들이면 그만큼 또 자기한테 좋고, 이게, 이게 컴퓨터를 오래 본 사람도 멀리 보는 작업을 하, 멀리 좀 온몸을, 온몸을 좀 펴가지고 바로 가까이 쪼그리고 보지 말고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좀 떨어져서 작업하는 사람들은 눈이 그렇게 심하게 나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볼 때도 팔로 멀리 이렇게 멀리 해놓고 보고, 또 이제 물을 눈에다가 눈에 맑은 물로 눈을 씻으면은 뽀득뽀득 씻으라는 게 눈알을 누르라는 게 아니고 눈알 누르면 눈이 급격하게 나빠지니까 눈을 맑은 물로 씻으면 이렇게 눈을 있잖아 맑은 물 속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굴리, 굴리던가 아니면은 눈을 위아래로 굴리고 좌우로 굴리고 이렇게 눈알을 굴리면은 눈이 시력이 영 점 칠에서 이 점 영까지 좋아진 사람을 봤어요. 눈알 굴리는 훈련만 했는데 그 물속에 눈을 집어넣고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하고 눈알 그 위아래로 좌우로 굴리고, 그러니까 눈에 물 밖에서도 위아래로 이렇게 굴리고 물 안에서도 굴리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게 영 점 칠에서 이 점 영까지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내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고 하던데 눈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돈, 돈 버는데 <clears throat> 돈 다 벌어놓고 건강하지 못하면은 딴 사람 차지가 되고 어, 인생 낭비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을 요 이번 해, 한 해에는 건강을 최우선 목표로 해가지고 건강하기 위해서 모든 걸 집중해서 어, 한번 살아보도록 하시고, 어, 눈 관리 잘 하시고, 어, 특별히 건강관리보다도 이번 한 해는 눈 관리를 잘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인생 목표를 그걸로 잡으셔도 되고, 왜냐면 목표가 한 가지 있는 사람은 나머지가 다 따라오거든. 그러니까 이제 눈 관리 잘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